눈부신 순백의 아름다움, 새로운 기아 쏘렌토를 만나보십시오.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이것은 디자인, 기술, 그리고 감성의 완벽한 융합입니다. 화이트 컬러의 차체가 조명 아래에서 숨을 쉬듯 빛나고 모든 디테일은 한 땀 한 땀 예술 작품처럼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그 매혹적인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십시오. 정면에서 마주하는 순간 당신은 강렬한 존재감과 세련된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 정교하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 그리고 대담한 라인들이 하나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범퍼 중앙에는 쏘렌토라는 이름이 당당히 자리하며 그 존재감을 세계에 알립니다. 후면으로 이동하면 날렵한 tail lamp와 입체적인 리어 범퍼가 쏘렌토만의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번호판에는 자랑스럽게 새겨진 쏘렌토가 이 차량의 정체성을 선명하게 각인시킵니다. 우측면에서 바라본 실루엣은 역동적인 비율과 부드러운 곡선을 강조하며 고급 알로이 휠과 섬세한 사이드 미러 디테일이 차량의 품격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좌측면 또한 마찬가지로 균형 잡힌 차체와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강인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화이트 바디 컬러는 조명 아래에서 순수함과 우아함을 극대화합니다. 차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당신은 또 하나의 세계와 마주하게 됩니다. 화이트와 고급 소재가 어우러진 실내 공간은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안락함을 줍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전달하며 스마트 내비게이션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매 순간 안전과 편리함을 보장합니다. 가죽 시트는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은 모든 탑승자에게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를 열면 하늘과 하나가 되는 듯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쏘렌토의 진정한 매력은 도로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엔진 성능, 정숙한 주행감, 그리고 민첩한 핸들링은 도심과 장거리 모두에서 최고의 만족을 줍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 떠나는 여행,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 혹은 일상의 짧은 드라이브까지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화이트의 순수함, 디테일의 완벽함, 그리고 기술과 감성의 조화, 새로운 기아 쏘렌토는 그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당신의 여정이 시작되는 곳, 그곳에 언제나 쏘렌토가 함께하겠습니다. 기아 쏘렌토, 당신의 삶을 한층 빛나게 합니다.